연합회, 새마을 어머니 연합회, 그때 Yoo JeongBok 안전행정부 장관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의
결의.
우리는 교통법질서 확립과 교통안전 선진화를 위한 캠페인을 통해 교통사고로부터 국민의 귀중한 생명과 재산을 보호하며
문화 정착을 위해 견인차 역할에 앞장설 것을 결의한다.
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참여해 주신 각 단체 또 관계자 여러분들, 이런 생각을 갖고 앞으로 지속적으로 우리 사고율을 획기적으로 낮출 수 있을 때까지 노력을 해나가자는 말씀을 드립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국민들이 안전의식을 갖고 법규를 준수하는 일입니다. 그래서 국민들이 각종 도로교통 관련 법규를 준수하도록 함으로써 스스로를 보호하기 위한 캠페인을 전개하게 된 것입니다.